식어도 맛있어.
백그램당 만 원.
거기 거기 들어가서 먹거리
백 그램당 만 원 써있길래 그램당으로 시켰지. 해가지고 들어오는데.
오렌지나 큰 거 사서 저기 방에 갖고 들어가서 먹어.
육회 국산 한우.
나 먹었잖아.
와?
대게 낙지 하나. 대게 닭발책, 대게 버터.
육회도 하나 주지.
네?
꼭 이러더라.
테를 내고 와, 테를.
응. 에이, 짜증나.
테를. 어저께 진짜 텔레비에서 전주 비빔밥 봤는데. 전주 비빔밥.
그건 육회야.
그니까.
여기는 생고기.
딱 보이더라, 딱 보여. 육회라는 게.
음.
고기가 밀밀해가지고. 아, 미라 안 한다 그럴까?
아니, 만들어
주방장님한테 말씀하셔요. 저 앞에.
아, 육회 비빔밥. 지금 시간이 먹어도 되나?
여사님.
아니 어디 가신다고 하니까 이게 사장님.
아니, 난 상관없어.
모임 모임 여기도 기사님 기사 모임 있어.
기사 모임.
나 혼자 여가 있으니까.
야, 근데 야, 꼬대가 나와야 돼?
아니, 아무도 안 오고 아니, 아니.
먹는데?
이왕이면은 이왕이면은
이, 이, 이왕 다홍치마면 어쩐다고.
음.
그런 거 같아.
그냥 먹어도 되겠다. 한 마리 나는이는 못 먹어. 알레르기 있어. 바로 병원에 실려가. 낙지 먹으면. 이 젓가락에 미친 것을 이렇게 먹었다 해갖고 이걸로 이렇게 했다 해서 그래서 난리 났다.
생각이 하나 비어.
아, 있나 그런다.
우리 뭐하네?
야, 어디서 내려왔냐?
지금 큰 집에서
그렇게 너 돈 줘봐.
너는 무조건 잘 드려야 돼. 맛있게 드세요.
동수가 지키고 있는지 파베링.
요즘 동수성 바쁠 거예요.
아니, 요새 안 보이대.
선거에서 동수성이 바쁠 거예요, 요즘.
아따, 한, 뭐 찌리 하면 저기 한 것이야. 뭐 저기 뭐.
야, 손가락 껴봐라. 사진 찍으니까.
손가락 좀 넣어줘.
야, 요, 요, 요것도 이것도 푸짐한 걸로. 잠깐, 잠깐.